이렇게 장사가 안 되는데도 그린피를 오히려 역으로 올린다는 발상은 누가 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수익성이 떨어져서 그린피를 올린다는 내용인데, 아니 그렇게 수익성이 떨어지면 가격을 싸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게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하나회원권TV의 김상학입니다. 뉴시스의 우장호 기자님 쓰신 기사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19 확산 시기 제주도 내 대기업 소유 골프장들의 그린피 인상률이 타 지역 수준과 비슷하거나 훨씬 높다는 결과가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한국레저산업연구소에서 발표한 대기업 소유 골프장들의 그린피 분석 자료에 따르면 현대차 그룹의 해비치 제주가 2020년 5월에 11만 5천 원에서 지금 20만 원까지 주중 그린피를 73.9%나 인상을 시켰고요. CJ그룹의 제주 나인브릿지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같은 기간에 28만 원이던 주말 그린피를 최근에 45만 원, 무려 60% 이상 인상을 시켰습니다. 회원 그린피는 개별 소비세 수준이 22,000원에 불과했는데 세금 감면 혜택을 받는 대기업 소유 대형 골프장들이 코로나19 특수를 빌미로 일반 골퍼들의 지갑을 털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는 어떠냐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피 카트비 또 올려, 잘 돼도 가격 인상, 안 돼도 가격 인상, 꼼수 부리는 골프장들. 한국골프신문의 황정현 기자님 기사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저래 골퍼들은 골프장 이용료에 죽어난다. 올해도 전국 골프장 그린피와 카트비, 골프장 이용료가 모두 오를 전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비회원 요금 1, 2만 원 오른 건 다 기정사실이고요. 회원 그린피도 다 1, 2만 원 올라갈 거는 뭐 다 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장사가 안 되는데도 그린피를 오히려 역으로 올린다는 발상은 누가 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수익성이 떨어져서 그린피를 올린다는 내용인데, 아니 그렇게 수익성이 떨어지면 가격을 싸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역발상을 하는 것 같아서 이게 골퍼들한테 먹힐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좀 해외같이 이제 뭐 일본이다, 지금 뭐 태국이다, 뭐 베트남, 뭐 하여간 뭐 필리핀이다, 뭐 쉽게 쉽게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골프장들을 뭐 비행기 타면 서너 시간이면 가는 거리인데 그런 해외를 자유롭게 지금 나갈 수가 있는데도 이렇게 그린피나 모든 것들을 올린다는 거는 상당한 도전 정신이 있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이 기자님 말씀은 이제 뭐 단순히 그린피만 올리는 게 아니고 카트비, 클럽하우스, 그늘집 음식 비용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가격 인상을 진행하고 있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고요. 골프장에서 보통 보면 밥 한 끼 먹으려면 뭐 2만 원은 기본이고, 뭐 제가 보기엔 뭐 비싼 데 한 3만 원도 넘어가지 않습니까? 수도권에 있는 골프장도 기본이 2만 5천 원 돼야 되는 것 같아요. 2만 5천 원, 3만 5천 원 기본이고, 뭐 맥주 한 잔도 만 몇천 원 하고요. 뭐 커피도 10,000원이 넘어간 지는 오래됐고, 떡볶이, 순대, 오뎅탕 같은 거 5, 6만 원 하고요. 막걸리 한 통도 한 15,000원 정도 합니다. 이런 폭리도 이런 폭리가 없습니다. 호텔보다 더 비싸요. 그렇다고 맛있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시행령 개정을 통해 비회원제 골프장 344개를 대중형 골프장으로 지정하고, 뭐 4월부터 6월, 9월부터 11월 뭐 이렇게 해서 평균 요금을 주중에는 18만 8천 원, 주말에 24만 7천 원보다 낮게 책정하도록 했는데 허점이 많다는 거죠. 지금 보면 뭐 카트비도 올릴 수도 있고, 뭐 캐디피도 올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식값도 올릴 수 있고, 뭐 편법은 여러 가지죠. 지금 뭐 캐디피도 뭐 15만 원에서 더 올라갈 소지도 크고요. 더 비싸게 받는 데도 생겼습니다. 뭐 17만, 18만 원 받는 데도 있고요. 그리고 또 TV 1, 2만 원 보통 나가니까 거의 이제 캐디피도 20만 원 시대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정부는 이에 대한 후속 조치가 약하다. 법 개정을 했지만 법을 어겨도 단속 근거가 없을 뿐더러 일부 골프장들은 이를 악용해 새벽 시간, 늦은 오후 시간 등에도 요금을 낮추는 식으로 평균치를 맞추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는 개선이 필요한 시점이다. 현실적으로 3개월 평균치가 아닌 최고 금액 제한 등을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또 이를 어겼을 시 영업정지 등의 강력한 처벌도 따라한다고 이렇게 기자님이 말씀하고 있고요. 지난해 골프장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내장객이 감소한 건 어쩌면 예고된 결과일 수 있다. 골프장의 폭리가 계속될수록 골퍼들의 마음은 떠날 것이고 골프가 대중 스포츠로 자리잡기 위해선 제대로 된 법과 이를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골프가 우리나라 500만 시대인데 젊은 사람들이 골프를 치려고 좀 많이 해봤는데 너무 비용이 부담되고 비싼 거예요. 늘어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고령화 사회가 되니까 그분들이 이제 retire 하시면은 골프를 안 치시게 되면 계속 숫자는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골프장의 수가 이게 많은가 아니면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난린가 한번 제가 자료를 한번 수집을 해봤는데요. 이게 뭐 해마다 조사를 하는 건 아니고 뭐 몇 년에 한 번씩 조사를 해서 가장 최근에 조사한 자료가 2021년 국가별 골프장 개수 R&A 리포트를 한번 보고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1위는 미국, 일본, 영국 이런 식으로 돼서 한국 위로는 전부 다 선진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밑으로 이제 중국 이렇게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좀 의외지 않습니까? 인구는 뭐 15억인가 그 정도 되잖아요. 근데 지금 골프장 수는 18호로 환산을 했을 때 개수가 617개입니다. 우리나라도 18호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810개인데 우리나라 인구는 5천만이고 중국은 15억 정도 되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한 1억 2천만 명 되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한 2, 3년 사이에 골프장 200군데가 문 닫았습니다. 근데 지금 조금 문 닫는 숫자가 줄어들고 있는데 문 닫을 골프장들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인수해서 그걸 분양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 골프장을 먹여 살려주고 있는 꼴이 된 거예요. 일본 뭐 식도락 여행도 하기 편하고요. 온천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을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일본으로 많이 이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일본도 언제까지 한국 사람들이 갈지는 모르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우리나라 사람이 지금 500만인데 골퍼 인구가 그러면 지금 골프장이 100 몇 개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 골프장들이 앞으로 인구가 계속 줄어들면은 운영이 과연 쉬울까요? 이렇게 그린피를 많이 올리고 뭐 캐디피가 모든 부대 비용을 올린 거는 일본을 따라가는 겁니다. 일본도 그렇게 너무 비싸게 받다가 결국은 캐디도 없어지고 계속 이제 그런 식으로 되고 이제 그린피에 카트비까지 녹여가지고 이제 한 번에 이제 그린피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나라 골프장들도 지금 현재로서 그린피를 비싸게 받고 이렇게 진입 장벽을 높게 한다면 젊은 친구들이 오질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골프장의 미래가 그 일본처럼 되지 말란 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뭐 제 생각이고요. 저의 얘기에 동의하실 수도 있고 뭐 동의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터무니없이 비싸다고 봐요. 우리나라 골프장 그린피가 좀 가격을 최소한 어느 정도를 낮춰서 해외에 나가서 골프 치는 사람들을 다시 우리나라로 들여서 골프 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